당대표 수도권 엠지 조건 논란 돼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사실 국민의힘 쪽에서 여당 당대표를 놓고 이제 어, 사실은 물밑에서 계속해서 어, 당대표 경쟁이 이루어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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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대표가 지금 언제 선출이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나요? 지금?
일단은 이제 전당대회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음.
그래서 어, 내년 초, 아, 그렇죠.
음. 내년 초 정도에.
예, 정확한 일정은 또 잡아야겠지만 이월 얘기도 나오고.
어. 뭐 이월 얘기도 나오고. 어, 그러면 이제 슬슬 시동 걸어야 될 시기거든요.
근데 슬슬 나와야 돼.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 일월, 이월 전당대회 때문에 이게 이준석 전 대표는 논란이 이제 크게 일었었고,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뭐 정리가 됐다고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근데 다만 이제 그 주호영, 어, 위원장이, 어, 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어, 이 대구 경북 언론인 자리에 가서, 어, 전에 가서, 아, 다음에 당대표는, 어, 수도권에서 지지가 있어야 되고 엠지세대, 아, 밀레니엄 뭐, 뭐 엠지세대의 지지를 받는, 어, 사람이 되는 게 맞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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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이렇게 어떻게 보면 가이드라인을 준 거야.
근데 이제 이게 그런 문제입니다. 일단은 두 가지 쟁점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다음 당대표는 정말 중요한 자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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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다음 당대표는 이제 차기 총선, 차기 총선의 그 공천권을, 어, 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국회의원들은 다음 당대표가 누가 되는지 줄을 잘 서야 돼, 사실은. 그래서 지금 막 눈치 싸움 막 해야 되는 상황에서 당대표란 자고로 수도권과 엠지를 끼고 가야지, 이런 얘기를 해줬다는 거고, 두 번째는 지금의 국민의힘은 지난 총선에서 좀 참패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음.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의원들은 주로 대구 경북 권역이랄지 전통적인 지지 기반 위주의 의원들이 좀 많단 말이에요, 상대적으로. 그런 상황에서 이 얘기를 나왔다는 건 뭐겠어요?
일단 뭐 한동훈, 어, 한동훈 법무부 장관 차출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
음. 음. 그런 해석으로 나오는 겁니다. 왜냐면 기존의 의원들, 뭐 김기현 의원 이런 분들이 울산 아니겠습니까?
음, 네.
김기현 의원. 그런 분들을 볼 때는 이제 뭐야, 우리가 그래도 나름 여기서 고생도 하고, 어?
음.
밥도 먹고, 어?
음.
이거 무슨 영화 대사 같네.
네.
하여튼 막 우리가 나름 여기 다져놓고 했는데 갑자기 난데없이 우리와 관계없는 수도권 얘기가 나와? 그럼 마치 수도권이 지역구가 아닌 의원들은 자격이 없다는 식의 어떤 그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네. 그런 얘기도 있었고, 이제 티지님이 지금 대표는 누구예요 하는데 지금은 주호영 원내대표.
음. 음.
원내대표라는 건 이제 국회의원들의 대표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정진석 그 비대위원장이거든요.
그렇죠. 비대위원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당대표라는 게 이제 딱히 없는 상황이고, 네.
그러니까 원래는 이준석 대표였죠. 그러다가 내부 논란으로 이준석 대표가 이제 물러났고요.
네.
지금 징계를 받고 당원권 정지 상태로 물러난 상태에서 거기에 임시로 비대위원장을 주호영 비대위원장 올렸는데 그것도 이준석 대표가 재판 걸어갖고 내렸어요.
그것도 다시 엎어지면서, 네.
그리고 좀 다시 뽑은 게 정진석 지금 비대위원장.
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지금 이준석 이후의 체제가 아직 만들어지지가 않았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총선 전에 공천을 누구한테 받을 거냐 이런 걸 놓고 이제 눈치 싸움 하는 시기가 바로 지금 시기란 말이죠.
음. 네.
여기서 이런 가이드라인이 나왔다고 해서 지금 논란이 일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어, 이 조건을 제시를 했는데, 어, 그래서 아까 얘들 기존의 주자들이 이제 반발하고 있고, 어, 나경원 뭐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불쾌감을 드러내면서, 어, 한 장관은 더 이제 윤 대통령이 귀하게 쓸 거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당대표는 안 나올 거다.
음.
이렇게 이제, 이제 쳐내기도 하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근데 여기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예를 들어서 마블을 좋아하잖아.
음, 음.
아유, 다음 당대표는 마블 매니아가 돼야 될 것 같아 라고 만약에 누가 얘기를 해요. 음. 그럼 기분 좋아 안 좋아?
아, 이거 내가 나가야 되나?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에 해당이 되면 아니, 굳이 화낼 이유가 없죠.
이렇게 약간 네. 그렇죠.
근데 바꿔 말하면 지금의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 주류 정치인들이 수도권 기반이 좀 약하고 엠지세대 지지가 좀 약하다라는 반증으로도 좀 보는 해석도 그래서 나오는 거죠.
음. 음. 네.
어.
근데 이제 그런 미묘한 부분이 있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대통령 선거에 경선을 하는 게 아니고, 예, 그 정당의 당대표를 뽑는 거면 이제 국민의힘의 당원들이 과연 어디에 분포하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고, 어제 이제 하태경 의원이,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이 라디오 나와서 한 얘기가, 예를 들면은 아니 우리 당원의 책임 당원, 당원의 삼분의 이가 지금 영남권에 있는데, 게다가 그다음에 칠십, 팔십 퍼센트가 육십 대 중반 이상인데, 아니 그럼 엠지세대와 수도권을 아우르는 사람이 하면은 당심하고는 멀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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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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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네.
그 실제로 이제 책임 당원이라는 얘기 나왔는데, 책임 당원은 뭐냐면은 당비를 내는 당원을 의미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당의 의결권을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좀 이거를 뭐 민주당은 권리 당원이라고도 표현하고 그 용어의 차이는 있지만, 같은 당원이라도 내가 내 돈 내면서 내가 적극적으로 당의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당원들을 이제 책임 당원, 권리 당원이라고 말하는데, 그런 당원들이 영남권에 많다는 건 이제 근데 영남권을 패싱할 수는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또.
음. 음. 게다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지금 유승민, 어, 의원이 이제 굉장히 좀, 어, 약진하고 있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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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지도 면에서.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음.
범보수.
바로 이게 이제 범보수 대권주자 적합도 조사 결과인데,
네. 네. 근데 유승민 의원이 일단은 전체 응답자에서 제일 많고요.
음.
대-, 다만 이제 보수 응답자에서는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은, 어, 유승민 당대표 얘기가 나올 때 이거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음. 음. 음.
그럼 과연 예, 그 당심을 지키면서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이 한동훈 장, 장관이다.
음. 그렇죠.
지금 이렇게 나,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민주당 진영에서 막 끊임없이 그 어떻게 보면 대립각을 세워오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
뭐 김의겸 의원이 대표적이고.
네.
근데 사실은 그럴 때마다 지지율이 오릅니다. 그죠?
네.
어, 그래서 그런 점도 분명히 있다는 거.
네, 그래서 일단은 네, 그래서 어, 뭐 윤심이 어디냐 이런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고, 어, 차기 당대표를 두고 당내 갈등이 거세지고 있다.
오히려 더 주목받는 거죠. 음, 음,
오늘 실검, 어, 썸네일 실검까지 알아봤습니다.
음, 음.